안녕하세요, 이브다육입니다. 제가 오늘 또 뭐 정리 좀 하고 한다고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빨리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첫 번째 아이는 요 콩이고요. 백팔십일 번입니다. 자, 콩 얼굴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반듯하게 생얼로 나와 있고요. 뒤편에 보시면 얼굴이 하나가 더 있는데 여기는 약간 잎장이 좀 탄 부분도 있고 해서 음, 자, 이렇게 조그만하게 하나가 있기는 있어요.
뭐해 뭐해?
자, 근데 여기는 얼굴 반듯하게 요 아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도 요 아이 기준으로 네, 기준으로 어, 가격을 결정했으니까요.
뭐해 뭐해?
그거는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이즈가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요 아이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팔십이 번은요. 요 아이도 콩인데 얼굴이 이렇게 나눠졌어요. 하나, 둘, 여기 셋까지 있나요? 밑에 셋까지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죠? 금 발현 상태가 굉장히 색감이 화사하게 잘 나와 있어요. 금의 색깔이. 복륜이 아주 뚜렷하게 나와 있는 그런 콩이고요. 사이즈 팔 센티미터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는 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백팔십삼 번 네, 마릴린이고요. 자, 요 마릴린은 이렇게 보시면 층수 굉장히 좋은데 여기저기 여기 자구 같기도 하고 꽃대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좀 헷갈리는 그런 얼굴들이 있어요. 이렇게 되게 많죠. 지금 이렇게 나란히 쭈룩 나와 있고요. 얼굴이 이렇게 생긴 모양은 굉장히 좀 반듯하게 잘 나와 있는데요. 갑자기 여기 약간 금이 좀 많이 돌았다가 지금 속에 보시면 다시 녹 차올라서 나오고 있어요. 가끔씩 아이들이 보면 키우시다 보면 요런 경우 있거든요. 좀 잘 나오다가 살짝 요렇게 이탈을 했다가 다시 또 이렇게 돌아오는 아이들이 있어요. 자, 근데 이 아이도 지금 속에 보니까 정확하게 또 잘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이 아이 보시면 사이즈 십삼 센티미터 정도 확인이 되고요. 측면의 아이들 모습입니다. 자, 이 아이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팔십사 번이에요. 이 아이는 순수 아이인데요. 이 아이 복륜 엄청 뚜렷하고요. 특히 잎성이 진짜 환엽으로 잘 나와 있네요. 굉장히 두툼한 잎성과 자, 색감도 이렇게 정확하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이 아이는 진짜 요 세력 자체가 엄청 좋아 보여서 좀 키우시면 금방 어, 대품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.
이렇게 백팔십사 번입니다. 순수 마리아금. 이 아이는 팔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. 백팔십오 번입니다. 엘리자베스. 요거는 뿌리까지 있어요. 뿌리 굉장히 짱짱하게 있고요. 금 발현 너무 좋죠. 자, 지금 올라오는 얼굴 보시면 굉장히 환엽이면서 얼굴 자체가, 요 입성 자체가 달라졌어요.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그런 아이고요. 금 발현도 일정하게 어디 한 곳 튀는 곳 없이 정말 잘 나왔네요. 딱 정석으로 잘 나온 그런 엘리자베스인데요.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자, 뿌리. 뿌리가 짱짱하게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는 이십만 원 드리겠습니다. 백팔십육 번 콩이에요. 자, 콩 얼굴 엄청 큽니다. 자, 이 아이 지금 꽃대들이 다 말라서 요렇게 나와 있는데 정리를 조금은 해야 될 것 같아요. 얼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뒤편으로 보시면 지금 자구 보이시죠? 자구도 아주 잘 나와 있는 이렇게 자연자구 하나 있고요. 자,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크기가 엄청 커요. 자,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. 이 아이 오늘 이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. 정말 괜찮습니다. 콩마리아금 자구 떼셔서 모양 딱 바로 잡으셔서 그렇게 키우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백팔십칠 번은 한스 철화예요. 또 한스는 색감이 진짜 예쁘거든요. 요렇게 핑크빛으로 물든 부분이 굉장히 예쁘게 잘 표현이 되는 아이고요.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얼굴 틀어짐이 크게 많지는 않아요. 여기 얼굴이 이렇게 딱 돌아간 부분이 있어서 만약에 번식하시려고 커팅하신다면 이 부분 참고하셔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전 전반적으로 색감 잘 나와 있는 그런 한스입니다. 이 아이는 사이즈 팔 센티미터 정도 확인되고요. 마리아금이 워낙에 종류가 많다 보니까 요런 아이 없으시면 또 종자 하나 가볍게 한번 키워보시던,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백팔십팔 번은 마릴린. 요렇게 환엽의 입장, 얼굴 너무 예쁘네요. 전체적으로 녹을 굉장히 꽉 잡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. 그래서 그런지 자, 여기 자구도 엄청 잘 키워내고 있어요. 자구도 녹이 꽉 채워져서 얼굴 정확하게 하나 둘 명확하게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요 공간도 지금 잘 만들어져서 자구 키우, 키우셔서 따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요 얼굴 자구 따시고 그 다음에 요 얼굴 또 커팅해 보시고 그렇게 또 다른 자구 한번 만들어 보셔도 어, 요 아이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아, 진짜 금 발현이 너무너무 좋아요.
요 마릴린금 전체 아이 자구까지 있고요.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팔십구 번입니다. 마릴린 군생입니다. 마릴린 군생 이렇게 얼굴이 큼지막하게 잎장도 환엽으로 잘 나와 있는 자구인데요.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좀 큰 대품의 아이를 커팅을 했더니 어, 자, 이렇게 환엽으로 엄마 모주 따라서 엄청 잘 나왔습니다. 자, 이렇게 얼굴 정확하게 확인이 되고요. 여기 옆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도 안쪽으로 또 뽀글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얼굴 개수가 하나, 둘, 셋, 넷 정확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뽀글이까지. 뽀글이가 얼굴이 두 개로 나올지 하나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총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추정이 되네요. 요 얼굴 사이즈는 한 육 센티미터가 조금 넘어가는, 네, 육 센티미터 살짝 넘어가는 그런 크기고요. 색감이라든지 금 발현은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. 요 군생 이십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. 백구십일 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요 아이도 적심에서 나온 자구인데요. 얼굴이 정말 귀엽죠? 음, 아주 동글동글하게 나와 있는데 얼굴 모양도 굉장히 잘 형성이 되어 있고요. 뒤편으로 보시면 요 아이도 괜찮아요. 지금 두 아이 전부 다 금 발현은 아주 잘 나와 있는 아이예요. 이 아이도 사이즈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. 뒤편에 조금 작은 아이는 한 사, 사 점 오 정도, 네, 그렇게 확인이 되는데요. 사이즈는 작지만 여기 금 발현은 지금 요 위에 아이 못지않게 똑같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요 이두 팔만 원 드릴게요. 자, 백구십이 번입니다. 자, 요 몬타니아금. 몬타니아금. 요 아이 이렇게 그 철화 엮임이요. 뭐 반듯하게 이렇게 엮여진 아이는 아니지만, 근데 철화가 되게 굽이굽이 이렇게 또 엮여져 있어요. 자잘자잘하게. 또 철화 엮임 스타일, 엮여지는 스타일에 따라서도 이렇게 개인 취향이 좀 달라지시더라고요. 자, 이 아이는 굉장히 짜잘짜잘하게 철화가 굽이굽이 그렇게 좀 엮여지는 그런 스타일의 아이고요. 잎장 가장자리로 이 아이도 핑크빛 요렇게 붉은 물이 들어있어서 색감이 굉장히 잘 표현이 되고 있어요. 예쁘게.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백구십이 번입니다. 몬타니아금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. 백구십삼 번 콩, 콩마리아금 이렇게 화분, 화분 작업을 좀 해놨어요. 이 아이 여기 밑에 자구도 하나가 달려 있고요.
금 전체적으로 녹 전혀 없이 복륜이 뚜렷하게 그렇게 들어가 있는 콩입니다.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. 확실히 분에 이렇게 또 심어 놓으니까요. 아이가 좀 깔끔하게 좀 보이네요. 같은 아이더라도. 요 아이 만 원 드리고요. 요 아이도 예쁘죠? 요 아이도 만 원에 드릴게요. 자, 요 아이는 크기가 요 아이도 한 팔 센티미터 가량 나오고 있는데요. 얼굴이 반듯하고요. 자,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층수 나와 있는 콩입니다. 요 아이도 만 원 콩 드릴게요. 백구십사 번 스타보스 인데요. 자, 이렇게 잎장이 위쪽으로 약간 뭐 하트 모양처럼 생겼어요. 그죠? 안에 금 발현은 괜찮은데요. 지금 공간이 워낙에 좀 협소하다 보니까 정말 살려주세요 하는 그런 느낌의 네, 아이가 있네요. 어, 지금 요 딱, 딱 따로 키우시면 모양 딱 잡혀서 금도 괜찮고 예쁠 것 같은데, 그죠? 어, 자, 요 아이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. 저희가 웬만하면 뿌리를 그냥 안 건드리고 계속 키우려고 지금 놔두는 상태인데, 자, 자, 요 아이 잘 봐주시고요. 요 아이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구십오 번 마릴린금. 요 아이 어, 뿌리 내렸어요. 뿌리 잘 내렸고요. 지금 자구가 오른쪽 편에 살짝 좀 금이 조금 강해 보이는 아이인데요. 속에 이렇게 녹은 가지고 있는데 다른 부분에 비해서 금이 살짝은 좀 더 돌아 보이긴 해요. 근데 속에는 또 녹을 차오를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뿌리 잘 내렸고 잎장이라든지 그런 부분은 환엽적인 느낌이 보이는 그런 마릴린입니다. 색감이 일단은 금이 들어가서 그런지 좀 화사한 그런 <laughs> 네, 색감을 띠고 있어요. 사이즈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 아이 오만 원 드릴게요. 백구십육 번 아메스트로입니다. 자, 요 아이 통통한 잎장, 그리고 복륜이 선명한데 지금 요렇게 화면상에 보이는 색감의, 색감보다 조금 더 어, 화사한 느낌이에요. 조금 더 약간 노란빛을 띠고 있어서 화면으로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요. 자, 일단 복륜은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얼굴 수형이라든지 모양, 네, 이렇게 통통한 잎장 너무 예쁘죠. 이 아이는 사이즈가 이십오 센, 어, 이십오만 원 정도. 자, 이십오만 원에 소개를 해드리고요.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측면으로 보시면 어, 적심하실 수 있어요. 적심하실 수 있는데 지금 워낙 잎장이 짱짱하다 보니 수분감은 많이 빼고 적심을 만약에 하신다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, 백구십육 번 이십오만 원입니다.
백구십칠 번은 군생이고요. 하나, 둘, 여기 셋, 셋, 여기 좀 하나 아이 보이시죠? 자, 여기 넷. 복륜이 이렇게 선명하게 얼굴까지 잘 형성이 된 아이로 네 개 지금 보이고요. 지금 여기 조그만하게 한 아이가 지금 또 자라고 있네요. 음. 아메스트로 같은 경우에도 어, 살짝 펄감이 느껴, 느껴지는 그런 입장으로 조그만하게 보이더라도 키우시다 보면 이게 점점점 금 발현이 나오는 아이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런 아이들 지금 이렇게 보시면 그냥 녹이 좀 진해 보이는데 그래도 한번 길러 보셔야 돼요. 살짝 펄감이 느껴진다든지 그런 아이들은 키우시다 보면 금 나오는 아이들 많거든요. 자, 이렇게 사두 복륜으로 해서 정확하게 나와 있는 군생이고요. 요 아이 십오만 원 드릴게요. 자, 사이즈가 요 아이 십오 센티미터, 크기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요 아이는 조금 더 작아 보이는데 한 사 센티미터? 네, 사 점 오 정도까지 나오고 있네요. 자, 십오만 원에 군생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백구십팔 번 마릴린. 자, 요 아이도 마릴린 이두 나오는데요. 여기 지금 속에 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금 잘 나오고 있고 반대편에 보시면 여기도 얼굴이 하나가 있는데요. 요 아이는 아직은 어, 금이 뚜렷하게 나온 느낌은 아니에요. 근데 그래도 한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워낙에 모주가 또 예쁜 아이에서 나온 아이기 때문에요. 자구가 나온 아이라서 요 아이도 보시면 처음에 이렇게 녹이 진했잖아요. 그죠? 그러다가 서서히 금이 돌면서 이렇게 나온 아이라서 한번 같이 길러보시고요. 이렇게 이두 나오는데요. 가격은 네, 오만 원. 오만 원에 요 마릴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가 각각 한 육 센티미터 정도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. 백구십구 번. 자, 마릴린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지금 요렇게 얼굴 개수가 굉장히 많은데요. 이렇게. 자, 커팅하고 이렇게 많은 얼굴이 나왔는데 정말 아쉽게도 금이 복륜이 막 뚜렷하게 나온 그런 아이는 지금 보이진 않고 있어요. 어떻게 또 이렇게 나왔나 싶을 정도로 <laughs> 네. 지금 금은 이렇게 물고 나왔는데요. 그러면서 안쪽에서 또 이렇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희도 기대를 해보면서 계속 키우고 있어요. 왜냐하면 모주가 정말 예쁘거든요. 위에 커팅한 아이가요. 제가 같이 보여드릴게요. 여기 있어요. 요 아이인데 어떻게 여기서 또 저렇게 <laughs> 자구들이 저렇게 나왔는지 좀 정말 아쉽습니다. 요 아이가 모주고요. 커팅한 윗머리고요. 자, 요 아이. 요 아이 그래도 한번 기대를 해보면서 <laughs> 키워보고 있어요. 자, 사이즈 십, 전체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고요. 여기 요렇게 사이즈 재면요, 한 팔 점 오 정도 나오고 있는데 얼굴 개수는 몇 개인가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다섯 개, 여섯 개 뭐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. 음. 자, 이 아이 이만 원 드릴게요. 이백 번 오늘 마지막 꽃눈입니다. 헉, 색감 너무 예쁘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이즈도 이렇게나 좋습니다. 아이가요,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요, 지금 철화 엮임축 사이즈가 한 십사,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거든요. 네, 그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위로 말렸다기보다는 이렇게 퍼지면서 철화가 엮여져 있어서 철화가 굉장히 좀 한눈에 보여지는 그런 아이입니다. 잎장도 굉장히 깔끔해요. 철화 이렇게 나와 있는 금 발현 상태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꽃눈입니다. 자, 요 아이 삼만 원. 삼만 원 드릴게요. 자, 이백 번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제가 공교롭게도 어제 실방 찍으면서 핸드폰 바꿔야 되겠다 했는데 진짜 핸드폰 떨어뜨려서 지금 고장나기 일보 직전 됐어요. <laughs> 핸드폰 빨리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자, 오늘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내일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